엘지 유플러스의 씨제이헬로 인수, 또 에스케이브로드밴드의 티브로드 합병이 추진되면서 피인수기업 직원들의 고용 불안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비정규직 근로자에 대한 부당 감축이나 노조 탄압 등이 지속되고 있고.
상황. 부당 인원 감축은 물론 노조 활동을 하면 연장 근로수당을 못 받거나 근무지 변경에 징계까지 받는 일이 생긴다고 주장합니다. 씨제이헬로, 티브로드 측은 정규직 전환 문제에 대해 해당 인원들이 협력사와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깊숙이 개입하기 어렵다고 말했고, 인수 기업들 역시 정부 심사가 진행 중이라 일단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며 책임을 미룹니다. 이통사들이 케이블 티비 가입자 뺏기에만 혈안이 됐다는 비판이 커지는 가운데.
합병하는 과정에 저희가 아무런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수십 년간 일해온 일터에서 쫓겨나게 될 상황이고, 이 상황을 어, 조합원들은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케이블 방송 비정규직 티브로드 지부 지부장 권석천입니다. 올해 오월 과기부 투쟁을 시작으로 시월까지의 에스케이 면담 투쟁의 성과로 에스케이와 면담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협력업체 사장들은 남은 계약 기간은 에스케이에서 일할 수 있다고 하고 있으나 우리 노동조합은 남은 계약이 아닌 십 년 이상, 아니 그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직고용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케이와의 면담 과정에서도 노동조합의 단결된 힘을 보여주기에는 아직도 조합원의 수가 부족합니다. 티브로드 노동자라면 티브로드 노동조합에 가입해서 함께 십 년 이상 평생 직장으로서 직접 고용을 이루어내서 함께 합시다.